멋진 시구를 보여주셨던 우주소녀의 은서이자 그리고 배우 손주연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손주연 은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궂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임해주는 선수들과 또 우리 한화 팬분들을 보면서 많이 열정을 배우고 갑니다. 우리 모두 다 화이팅! 뭔가 함성을 많이 질러주신 분들에게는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죠? 어디 보고 계세요? 재밌으세요? 네, 어디 보고 계세요? 함성 지르면 되잖아요. 그죠? 도와주세요.
자, 우리 일단 우리 박해민 선수가 지금 네, 넘어져 있는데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 배우 손주연님께서 박해민 선수 힘낼 수 있도록 박해민 이름 세 번만 외쳐주세요. 시작!
박해민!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양팀 선수 큰 부상 없이 멋진 경기 펼쳤으면 좋겠고요. 자, 네, 큰 부상이 네, 아니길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부상 절대 안 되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또 팬 여러분들의 안전이고요. 자, 다시 한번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또 이렇게 또 올라오셨는데 팬 여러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또 올라왔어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가 큰 쪽으로, 함성은 안 질러도 돼요. 박수만, 박수가 큰 쪽으로 우리 배우 손주연님께서 선물을 드립니다. 박수만, 박수만, 박수만 크게. 어디요? 아, 뭐예요? 어디다 던지시?